이 사과나무죠. 사진을 보면은 분명히 사과가 열리는데 사과 앞에 꽃이라고 하는 말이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꽃사과나무라고 하는데, 요 꽃사과나무는 사과나무에 비해서 꽃이 정말 매력이 넘치도록 너무나 아름다운 색깔을 하고 있고, 너무나 화려하죠. 화려하고 아름다운 이런 색깔을 갖고 있고, 또 열매 또한 사과는 보통 한 개씩 달리는데 요 꽃사과는 열매가 주렁주렁주렁 달렸습니다. 요거 보면 둘, 넷, 여섯, 일곱 개나 달려 있습니다. 요 일곱 개나 달려있는 요러한 많은 열매를 달고 있고, 또 요 꽃도 아주 예쁜 꽃이 피는데, 그런데 이 열매는 겨울에까지 그대로 꽁꽁 얼어 있는 겨울에 눈이 하얗게 쌓여 있을 때도 요 열매는, 꽃사과는 열매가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꽃사과나무는 사과인데 꽃보다 더 아름답다. 그래서 꽃사과나무라고 합니다. 그런데 꽃사과나무의 요 아름다운 꽃 색깔이 아주 화려하고 매력이 넘치는 이런 아름다운 색깔을 하고 있는 꽃이 요즘 또 똑같이 피는 게 바로 요런 게 있죠. 똑같은 색깔에 똑같은 꽃이 피는데 얘는 또 이름이 서부해당이라고 합니다. <laughs> 서부해당이라고 하는데 꽃을 보면은 거의 구별을 할 수 없을 만큼 비슷한데, 자세히 보면은 요 꽃잎의 숫자가 여러 개입니다. 여러 개라서 이러한 꽃을 우리 겹꽃이라고 하죠. 이렇게 꽃잎이 5개인 것이 장미과 식물들의 공통적인 특징인데, 5개가 아니라 5개 이상 여러 개의 꽃잎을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서부해당인데, 거기에 비해서 꽃사과는 단순하죠. 단순하게 5개의 꽃잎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금방 꽃잎의 숫자로 꽃사과나무하고 서부해당은 금방 구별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아그배나무가 있는데, 이 아그배나무도 학명이 말루스라고 하는 속명을 지니고 있습니다. 지금 오늘 보고 있는 요 꽃사과나무도 말루스로 시작을 하고, 서부해당도 말루스로 시작하고, 아그배나무도 말루스로 시작하기 때문에 일부 사람들은 이 말루스라는 것을 그대로 받아서 이 아그배나무도 꽃사과라고 잘못 말하고 있는 사람이, 꽃사과라고 잘못 불러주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오늘 이 영상을 만들게 된 거죠. 그래서 아그배나무는 꽃의 색깔이 하얀색이다.
그래서 조금 전에 보았던 꽃사과는 이렇게 꽃이 이렇게 아름다운 화려한 분홍색을 띠고 있고, 서부해당도 마찬가지로 화려한 분홍색으로 있는데 반해서 아그배나무는 꽃의 색깔이 흰색이다 하는 뚜렷한 차이점으로 아그배나무는 쉽게 구별이 되고, 그리고 아그배나무의 열매를 보면은 열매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요 아그배나무의 열매를 보기 전에 먼저 꽃사과의 열매부터 보겠습니다. 꽃사과의 열매를 보면 꽃사과는 사과나무이기 때문에 열매가 사과가 열리는 거죠. 사과가 열리는데 사과의 열매에는 열매의 특징이 바로 요게 있죠. 여기 요거가 있는데 요것은 뭐냐면은 꽃이 피어 있을 때 꽃잎 밑에 5개 꽃잎이 있는데 꽃잎 밑에 요 속에 더 크게 보여줄게요. 요 속에 꽃잎이 5개가 있는데 꽃잎 속에 여기 요겁니다. 요것이 바로 요 꽃받침이죠. 이러한 꽃받침 조각들이 5개가 있는데 요 꽃받침 조각들이 나중에 열매가 다 익은 다음에까지도 떨어지지 못하고 붙어 있습니다. 이러한 꽃받침을 우리들은 한자로 숙존악이라고 하고, 숙존악이라고 하고 우리말로는 영구꽃받침이라고 합니다. 꽃받침이 영구히 남아있다. 그래서 영구 꽃받침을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꽃사과나무죠. 꽃사과 말고 꽃을 뺀 사과나무에도 요거는 영구 꽃받침은 남아있습니다. 남아있기 때문에 사과나무 종류들은 모두 다 사과나무 종류들은 사과나무나 꽃사과나무나 할 것 없이 이렇게 영구 꽃받침이 남아있다고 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 거기에 비해서 서부해당은 열매가 익었을 때 보면 요 꽃받침이 일찍 떨어져 버린다. 그래서 열매가 익기도 전에 영구 꽃받침이 아닌 꽃받침이 그냥 떨어져서 없어져 버린다. 떨어져서 꽃받침은 일찍 떨어진다. 요것을 일찍 떨어지는 것을 한자로는 조락한다 그러죠. 그래서 조락성의 꽃받침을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이 서부해당이죠. 서부해당과 그리고 서부해당이고 아그배 나무도 서부해당하고 마찬가지로 요 아그배 나무도 열매에 보면 열매의 꽃받침은 일찍 떨어진다. 그래서 요 열매 배꼽처럼 보이는 요것이 바로 꽃받침이 달려있던 흔적만 남고 꽃받침은 떨어져서 없는 것이 바로 이렇게 아그배 나무이고, 꽃사과나무는 영국 꽃받침이 끝까지 남는다 하는 뚜렷한 차이점으로 꽃사과나무와 아그배나무는 요것으로 열매로 구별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안녕하십니까. 한눈에 알아보는 우리 나무라고 하는 나무도감 책의 저자 박승철입니다. 오늘은 이 사과나무 앞에, 사과나무 앞에 꽃이라고 하는 말이 들어간 꽃사과나무가 어떤 나무인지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공부를 하는데, 꽃사과나무하고 아주 꽃의 모양이나 열매의 모양이 비슷해서 두 나무가 헷갈려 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오늘은 꽃사과나무하고 아그배나무 두 나무를 꺼내서, 사진을 꺼내서 두 나무의 사진을 비교하면서 두 나무의 차이점이 무엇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꽃사과나무하고 서부해당은 꽃이 거의 비슷해서 참 구별하기는 쉽지 않지만은 두 나무는 분명히 이름도 다르고 학명도 다르기 때문에 꽃사과나무와 서부해당의 꽃을 먼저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꽃을 보면 요거는 꽃사과나무입니다. 사과나무 앞에 꽃이라는 말을 붙여서 꽃사과나무인데, 꽃이 피는 모습을 보면 정말 화려하고 아름답고 매력이 넘쳐서 사람들의 사랑을 듬뿍 받는 것이 바로 꽃사과나무이죠. 그래서 이 꽃사과나무는 우리 주변에 가까운 공원에 가면 어느 공원이나 할 것 없이 이 꽃사과나무가 없는 공원이 없습니다. 또 요즘 아파트 단지에 보면은 아파트 단지 안에도 꽃사과나무가 없는 단지가 없을 만큼 흔하고 흔한 것이 바로 꽃사과나무죠. <laughs> 이렇게 예쁜 꽃사과나무가 봄에 피면은 사람들이 너무나 예쁘고 아름답기 때문에 이 꽃사과나무를 좋아하지 않는 사람은 아무도 없기 때문에 꽃사과나무를 조경용으로, 최고의 조경용으로, 관상용으로 가장 많이 심어 기르고 있는 나무가 바로 꽃사과나무죠. 근데 꽃사과나무는 꽃이 피는 것을 보면 꽃이 6개에서 10개 정도가 모여서 핀다. 여기 꽃이 한 지점에서 하나, 둘, 셋, 네 개가 보이는데 여기에 보통 꽃들이 6개에서 10개 정도가 모여서 피기 때문에 나중에 열매가 달린 모습도 보면은 열매가 이렇게 많은 열매가 주렁주렁 달린다. 주렁주렁 달린다 하는 것이 바로 6개에서 10개가 달리는 꽃사과나무의 꽃입니다. 거기에 비해서 서부해당을 보면 서부해당도 꽃이 아주 비슷하지만은 다만 꽃의 숫자가 여기 꽃 한 지점에서, 가지의 한 지점에서 꽃자루가 나오는 것이 3개에서 8개가 모여서 난다. 그래서 최고 많아도 8개밖에 꽃이 피지 않는 것이 서부해당인데 비해서 꽃사과나무는 최고 10개까지의 꽃이 모여서 핀다. 그래서 10개까지 모여서 피기 때문에 꽃사과나무는 열매도 아주 많이 주렁주렁 달리지만은 10개 정도까지 많이 달리지만은 서부해당은 많아봐야 8개까지밖에 되지 않는다. 그래서 열매가 달리는 것도 보면은 꽃사과나무에 비해서 열매의 숫자가 적다, 많지 않고 적다고 하는 차이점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요 꽃사과나무는 꽃이 겹꽃으로 피면서 꽃잎이 5개보다가 더 많은 것을 겹꽃이라고 하죠. 그리고 꽃잎이 5개인 것을 홑꽃이라고 하는데, 요거는 지금 겹으로 5개보다 많은 겹꽃이 피면서 지름이 최고 35mm까지 된다. 그래서 꽃의 크기가 약간 큰 것이 서부해당인데 꽃의 크기가 35mm까지 되는 것이 서부해당인데 반해서 꽃사과나무는 가장 큰 꽃의 지름이 3cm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 그래서 꽃의 지름이 작으면서 꽃잎의 숫자가 5개밖에 되지 않는 홑꽃이면은 꽃사과나무이고, 꽃의 지름이 35mm로 조금 더 꽃의 크기가 크면서 겹꽃으로 꽃잎의 숫자가 5개보다 많다 하면은 그러면은 서부해당이죠. 그리고 서부해당은 보면은 꽃이 피었을 때 보면 요 꽃의 아래에 있는 요 꽃받침하고 요게 꽃받침 통하고 그 아래에 꽃자루하고 여기를 우리들은 꽃이 필 때 항상 주목해서 보는 부분인데, 여기 꽃자루를 보면 꽃자루에 털이 전혀 없습니다. 여기에 꽃이 전혀 없고 꽃받침 통에도 털이 전혀 없고 꽃받침 조각에도 털을 전혀 가지고 있지 않은 것이 서부해당인데 비해서 꽃사과나무는 거기 그 부분에 꽃자루에, 여기 꽃자루에 털이 잔뜩 많이 있죠. 꽃자루에 털이 많이 있고 꽃받침 통에도 여기 요 부분이죠. 요 부분 꽃받침 통에도 털이 많고 꽃받침 조각에도 털이 많다. 그래서 털이 많이 있으면은 꽃사과나무이고 털이 없으면은 서부해당이다. 이렇게 꽃이 피었을 때 이렇게 여기에 꽃자루와 꽃받침 통과 꽃받침 조각에 털이 없으면은 서부해당, 있으면은 꽃사과나무, 이렇게 쉽게 구별을 할 수 있게 되고, 그리고 나중에 열매가 맺었을 때 요게 꽃에 달려있던 꽃받침 조각이 끝까지 남아있느냐 없느냐, 거기에 따라서 또 달라지는데, 여기 꽃자루가 있고 꽃자루 밑에 꽃받침통이 있고 꽃받침통 아래에 요게 달려있던 꽃받침 조각이 열매에서 보면 열매에서는 꽃받침 조각이 없습니다. 이렇게 꽃받침 조각이 없고 꽃받침이 달려있던 흔적만 배꼽처럼 남아있죠. 이렇게 배꼽처럼 흔적만 남아있는 것을 우리들은 서부해당이라고 하는데, 거기에 비해서 꽃사과나무는 그 꽃받침 조각이 여기에 꽃이 피었을 때 여기에 달려있던 꽃받침 조각이 열매가 다 익어서도 꽃받침 조각이 끝까지 남아있다. 그래서 이렇게 열매 끝에 꽃받침 조각이 끝까지 남아있는 이러한 꽃받침을 우리들은 영구히 남아있는 꽃받침이다. 그래서 영구 꽃받침이라고 하고 한자로는 숙존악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숙존악을 가지고 있으면은 꽃사과나무이고, 숙존악이 없이 열매에 달려있는 꽃받침 조각이 일찍 떨어지는 조락성이다. 조락성이다. 빨리 떨어진다 하는 이러한 흔적만 남을 때는 이렇게 서부해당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요 서부해당이나 꽃사과나무나 둘 다 귤꼴 열매죠. 죄송합니다. <laughs> 귤꼴이 아니고 이과라고 하죠. 한자로 이과라고 하고, 우리말로는 배 모양 열매라고 합니다. 요 열매가 배처럼 생겼다. 배의 구조하고 우리가 시중에서 과일 가게에서 사 먹는 배, 맛있는 배하고 열매 구조가 같다고 해서 배 모양 열매라고 하고 한자로는 이과라고 하는데, 요 배 모양 열매는 보면은 얇은 열매 껍질이 있고 배처럼 얇은 열매 껍질이 있고 열매 껍질 속에는 과즙이 많이 들어있는 달콤한 과즙, 액즙이 많이 들어있는 열매살이 있는데, 그 열매살 속에는 여기 보면은 까만 주근깨처럼 까만 점들이 많이 보입니다. 요거 조금 더 크게 보여줄게요. 이렇게 까만 점들이 주근깨처럼 보이는데, 이러한 주근깨처럼 보이는 것이 열매살 속에도 들어있습니다. 열매살 속에도 들어있는데, 이러한 까만 점들을 우리들은 요거 석세포라고 하죠. 한자로는 석세포라고 하고 우리말로는 요것을 돌세포라고 합니다.
돌세포라고 하는데, 이 돌세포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배를 먹을 때 다른 과일을 먹을 때와 달리 배를 먹을 때는 배를 먹을 때 열매살, 과육을 아삭아삭 아삭아삭 씹어서 먹다가 보면 입속에 까슬까슬하고 오돌오돌한 것이 무엇이 남습니다. 까슬까슬하고 오돌한 것을 우리들은 바로 요런 점들이죠. 요런 점들을 바로 석세포라고 하고 돌세포라고 하는데, 이러한 돌세포, 석세포를 가지고 있는 것을 한자로는 이과라고 하고 우리말로는 배 모양 열매라고 하죠. 이러한 배 모양 열매인 것이 꽃사과나무의 사과에도 배 모양 열매이기 때문에 이것도 이과이고 꽃사과도 이과이고 배 모양 열매이기 때문에 여기에도 보면 사진을 좀 더 확대를 해서 보면 이렇게 여기는 하얀 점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얀 점들이 보이는데 이것이 바로 석세포죠. 이러한 석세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것을 우리들은 이과라고 하고 배 모양 열매라고 합니다. 이러한 배 모양 열매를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꽃사과나무죠. <laughs> 이렇게 꽃사과나무나 서부해당은 꽃의 모양이나 열매 모양에서 이렇게 구별이 되고, 요거하고 또 비슷한 아그배 나무는 보면은 아그배 나무는 열매가 마찬가지로 배 모양 열매이기 때문에 조금 전에 보았던 서부해당의 열매하고 똑같은 열매가 아그배 나무에도 열리고 있습니다. 아그배 나무에도 열리는데 이렇게 꽃받침 조각이 일찍 떨어져서 흔적만 남아서 배꼽처럼 보이는 이러한 꽃받침 조각을 가지고 있고, 열매는 이과라고 하는 배 모양 열매인 것은 똑같고, 여기에 보면은 이렇게 하얀 점들이 있어서 석세포를 가지고 있는 것도 똑같은 것이 아그배 나무죠. 근데 이 아그배 나무는 꽃이 피었을 때 꽃의 색깔이 하얀색의 순백색이다. 그래서 하얀색으로 뒤덮여 있는 이러한 꽃을 피우는 것이 아그배 나무인데, 꽃사과 나무는 연한 분홍색, 아주 매력이 넘치고 화려한 연한 분홍색이 꽃사과 나무이고, 서부해당도 마찬가지로 연한 분홍색의 화려한 꽃을 핀다 하는 이러한 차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면 아그배 나무의 잎을 보면은 잎은 이러한 잎이 보통 잎은 이렇게 요런 식이죠. 요런 식으로 돼 있어서 잎이 갈라지지가 않는 요러한 잎이 나오는데, 요러한 잎이 보면은 핵가지의 잎은, 여기 핵가지에 달리는 잎은 보면은 이렇게 잎이 이렇게 깊이 결각이 갈라진다. 이렇게 깊이 결각이 갈라져서 이렇게 세 갈래로 갈라지고 여기는 다섯 갈래로 갈라지는 이러한 깊은 결각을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아그배 나무인데 반해서 서부해당이나 꽃사과나무는 그러한 결각이 없다. 결각이 없다고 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 이게 꽃사과나무인데, 꽃사과나무는 요 모양이 달걀처럼 생겼는데 달걀꼴에 이러한 결각이 없다. 요 가장자리에 깊은 결각이 없으면은 꽃사과나무이고, 서부해당은 달걀 모양이 아니라 그보다 더 좁죠. 여기 요쪽 끝도 요 잎 아래쪽인 잎 밑, 그리고 잎 끝도 양쪽이 모두 좁은 바소꼴이라고 하죠. 한자로는 피치명이라고 하는 바소꼴이라고 하는 이러한 잎의 모양이 서부해당은 바소꼴, 그리고 꽃사과나무는 달걀꼴, 거기에 비해서 아그배나무는 잎의 결각이 깊게 세 갈래로 갈라지거나 다섯 갈래로 갈라지는 결각이 나타난다고 하는 이러한 뚜렷한 차이점으로 아그배나무와 꽃사과나무와 서부해당은 쉽게 구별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여기에서 잠깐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나무 도감 공부는 박승철이 사진을 찍고 박승철이 글을 쓴 한눈에 알아보는 우리 나무라고 하는 나무 도감 책을 펼쳐서 공부를 하였습니다. 공부를 하고 난 후에 만나게 되는 나무는 바로 내 친한 친구를 만나는 것처럼 반갑고 호기심 넘치고 흥미진진한 기쁨을 가슴 가득 안겨주게 될 것입니다. 오늘의 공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